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예, 오늘은 이번 주 첫 번째 새벽 묵상의 말씀 시간입니다. 아무쪼록 또 주님의 은혜 가운데 정말로 그 복되며 평안함을 누리는 한 주 되시길 간절히 빌겠습니다. 예, 오늘은 야고보서 3장 1절부터 12절을 묵상하겠는데요. 그 제목은 온전한 신앙인의 언어 생활입니다. 야고보서의 전체 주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까지 우리가 마주하는 여러 가지 시험을 연단의 기회로 알고 기쁘게 받아들이며 인내로 이겨내며 보다 온전하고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라는 주제였다고 했습니다. 예, 이에 상응하게도 야고보서에서 가장 강조되고 그리고 자주 나오는 그 용어의 하나가 온전한 또는 온전하게 하다 등의 온전함과 관련된 단어들입니다. 즉 1장 4절에는 두 번이나 온전함과 관련된 단어가 나오는데요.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할 때 온전히가 나오고, 또 너희로 온전하고 이렇게 할 때 그 단어가 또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1장 17절입니다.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예, 좋은 은사와 또 온전한 선물이 우리 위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것입니다. 또 25절에, 1장 25절에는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2장 22절은 다음과 같습니다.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우리가 믿음이 있다고 하는데 믿음을 행동으로 우리가 또 이어서 이렇게 실천을 하게 될 때 우리 믿음이 온전한 믿음이 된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2장 8절 역시 헬라어 성경으로 보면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는 최고의 법을 지키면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그 헬라어로 보면은, 그리고 영어로 보면, 영어로는 fulfill, 그래서 온전히 지키면 또는 한자로 완수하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온전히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이렇게 이웃사랑의 그런 그 최고의 그런 율법을 우리가 온전히 지킬 것을 당부하는 구절에서도 이렇게 온전이라는 단어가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3장 2절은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말에 이렇게 할 때 너무나 우리가 쉽게 잘못을 저지를 수 있기 때문에 말에 실수가 없으면 우리가 온전한 사람이다. 그리고 온전한 우리가 신앙인이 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언어 생활의 그 중요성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온전함과 관련된 단어들이 여러 번 사용되고 비중 있게 사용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온전함과 직접적으로 관련된 말씀만으로도 우리가 야고보서의 메시지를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시험을 당할 때 우리는 하나님이 위로부터 내려주시는 온전한 지혜와 능력의 은사와 선물을 가지고, 우리가 우리 자신의 어떤 지혜와 세상적인 어떤 지식, 능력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온전한 지혜와 은사 선물을 가지고 그걸 감당할 수 있다는 거죠. 그것들을 가지고 온전한 인내 가운데, 인내를 온전히 이루려고 할 때 우리가 인내에 있어서도 온전함이 있어야 된다고 했는데, 여기서도 온전한 인내 가운데 그러한 시험들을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데요. 즉 믿음과 행위가 일치하는 온전한 신앙인이 되기 위해 우리가 이렇게 그렇게 연단되면서 훈련 받을 텐데, 특별히 언어 생활에서 실수가 없으며 또 이웃 사랑을 최고의 법으로 알고 완수할 수 있는 자가 되도록 하는 가운데 우리가 온전한 신앙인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 이 야고보서 전체 메시지라고 이렇게 온전함이라는 단어를 중심으로 우리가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예. 이와 비슷한 결론을 1장 26절, 27절에 경건과 관련된 말씀에서도 찾아볼 수 있는데요. 예, 즉 참된 경건은 자기 혀를 제어할 줄 아는 일과 고아와 과부를 돌보는 일과 관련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여기서 우리가 그 경건을 훈련함을 통해서 온전한 신앙인이 되는 데 있어서 필수 요건이 우리의 혀를 잘 제어하는 언어 생활에 있어서 절제를 하는 것과 그 다음에 그 고아와 과부들을 정말로 돌보고 사랑하는 일이라고 여기서 정리하고 있습니다. 예, 온전한 믿음에 뒤따르는 온전한 행위를 야고보서는 크게 이렇게 두 분야에서 나누고 있는데요. 그 첫 번째가 고아와 과부 등 가난한 자를 차별하지 말고 오히려 이웃으로 알고 내 자신처럼 사랑하라는 경제적 어떤 그런 영역에서의 그런 우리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부분은 그런데 이 어떤 경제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우리가 온전함에 이르라는 이 권고는 2장 전체 그리고 4장 13절부터 5장 6절에 이르기까지 이 야고보서 전체에서 가장 비중 있게 다뤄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렇게 오늘 본문에서 다뤄지는 것으로서 언어 생활에 있어서의 온전함이 또한 이렇게 두 번째로 그 비중 있게 다뤄지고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제 본문을 차례대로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 3장 1절입니다. 1절은 언어 생활에 있어서 특별히 조심해야 할 대상이 교회의 일반 성도라기보다는 교회의 지도자적인 역할을 하는 사람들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이렇게 하면서 선생된 우리, 선생된 우리라고 하면서 선생된 이 야고보를 비롯해서 이렇게 야고보의 그런 야고보서에 이렇게 수신자가 되는 그런 공동체에서 선생 역할을 하는, 교사 역할을 하는 사람들에게 이 말씀이 이렇게 전해주고, 특별히 전해지고 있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어서 2절부터는 언어에 있어서 절제할 것이 당부되는데, 이것은 교회의 선생된 지도자들이 가장 크게 언어 생활에 있어서의 절제가 필요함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28절에 따르면 초대교회에서 교사의, 즉 선생의 직분은 사도와 선지자 직분과 더불어 가장 중요한 3대 직분 중 하나였습니다. 또한 에베소서 4장 11절은 목사가 교사 직분을 겸하고 있음을 밝히면서 교사가 그만큼 권위 있는 직분이었음을 나타냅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 곧 목사 겸 교사로 삼으셨으니, 따라서 선생의 직분에는 상당한 명성과 영향력이 뒤따랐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는 그에 따르는 책임도 수반되었을 것인데요. 교회에서 말씀을 가르치는 자가 자칫 설교나 성경 공부와 같은 공식 모임과 그리고 개인적인 성도의 교제 가운데서 실수를 하게 되면은 교회 전체와 상대방에게 커다란 피해와 상처를 줄 수 있을 것입니다. 특별히 교회 지도자들 간의 그 알력과 다툼이 있을 때 설교단이나 다른 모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빙자하여서 자신의 주장을 관철시키고 상대방을 비난하는 잘못을 범할 수 있습니다. 본문 10절은 그것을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라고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내일 다룰 본문의 3장 13절은 그런 위기 상황 속에서도 오히려 지혜와 총명이 있는 참된 교사된 그런 지도자는 온유함과 관용과 긍휼과 화평의 태도를 유지하는 행동을 해야 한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렇게 특별히 선생된 어떤 교회 지도자들에게 특별히 오늘 그 언어 생활의 절제의 교훈이 이렇게 전해진다고 했는데, 그러나 그 교회 지도자에게만 그런 또 적용될 수 있는 말씀은 아닙니다. 성도 일반에 대한 교훈으로도 넓게 보면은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골로새서 3장 16절과 히브리서 5장 12절 등은 교회 구성원 모두에게 가르치는 사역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것을 권면하기 때문입니다. 예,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이렇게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서 피차 가르치고 권면할 것을 여기서 이렇게 당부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꼭 그 직분을 맡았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모든 이렇게 성도들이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오늘 그 어떤 교사라고 하는 그런 특정 직분자뿐만 아니라 모든 가르치는 일을 이렇게 개인적으로도 감당할 수 있는 자들도 어떤 이런 말조심해야 된다는 그런 교훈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히브리서 5장 12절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예, 이렇게 우리가 신앙의 연조가 깊어지면 다른 사람들을 지도할 수 있을 정도로 그런 교사의 역할을 이제 가르치는 역할을 할 수 있는 자가 되어야 되는데 너희 신앙의 진보가 없다. 예, 이 말씀은 거꾸로 되짚어 보면 성숙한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누구나 교사가 되도록 또 교사의 목 직분은 아니더라도 교사의 어떤 다른 사람들 권면하는 그런 교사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자가 되라고 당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공식적이든 비공식적이든 간에 이렇게 가르치는 그 역할을 감당할 때 우리가 정말로 이렇게 언어 생활에 있어서 특별히 이렇게 주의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상기해야 되겠습니다. 1절에 의해서 두 번째로 2절부터 6절을 살펴볼 텐데요. 여기서는 말에 실수가 없는 자가 온전한 사람인데 그 이유는 그 말을 하는 그 혀가 신체의 비록 작은 부분이지만 그것 신체의 전체 행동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런 역할을 그 혀의 역할을 이제 다른 그 사례들에 이제 비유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그 말에게 있어서 재갈이 하는 역할, 예, 그리고 배의 키의 역할, 그리고 큰 숲을, 예, 그 숲을 다 불태울 수 있는 작은 불의 역할, 예, 이런 것 등의 비유를 하면서 혀의 어떤 그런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6절은 혀가 우리의 온몸을 더럽히며 불과 같이 우리의 인생 전체를 망가뜨릴 수 있는 치명적 수단이 될 수 있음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예. 세 번째로 7절부터 8절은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 등 각종 동물을 길들이는 것보다 오히려 우리의 혀를 길들이기가 더 힘들 정도로 이렇게 언어 생활의 절제가 이렇게 어렵다. 예, 그것을 이제 표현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언어 생활에 있어서 온전함을 가지려고 더욱더 우리가 치밀하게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것을 여기서 강조하면서 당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9절부터 12절은 언어 생활에 있어서 우리의 이중적 모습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것을 이중적인 것을 버릴 것을 훈계하고 있습니다. 즉 한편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타인을 저주하는데, 이것은 한 샘물이 단물과 쓴물 혹은 짠물을 동시에 내는 것과 같으며 무화과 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 열매를 맺는 것과 같이 모순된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런데 이 말씀은 온전한 신자라고 하면 온전한 언어 사용을 일관되게 하는 자야 함을 교훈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무쪼록 우리들은 잠언에서도 그 잠언과 또 시편에서도 이런 말씀이 많이 나왔는데, 잠언 16장 24절과 28절, 그리고 10장 11절, 그리고 시편 57편 4절 등의 말씀과 같이 선한 언어 생활을 통해서 상대방에게 꿀송이와 영약과 생명의 샘 같은 기쁨과 도움과 활력을 줄 수 있는 자들이 될지언정 결코 칼이나 독약과 같이 깊은 상처와 분열을 일으키며 치명적 그 해를 입히는 그런 언어 사용자가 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또 말이 얼마나 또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를 가르쳐 주심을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교회에 또 직분자 된 자들이 특별히 정말로 설교단에서나 그리고 다른 그 성경 공부를 가르치는 가운데 정말로 그 말씀을 그르치며 곡해하여서 이렇게 성도들을 정말로 그 힘들게 하고 또 상처 주는 자가 되지 않도록 주께서 절제력을 허락해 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또 모든 개인적인 어떤 권면과 가르침에 있는 자들에게도 아버지 함부로 아버지 말씀을 또 그 해석하며 정말로 내 주장을 또 관철시키기 위해서 아버지 그런 말씀을 왜곡하는 자들이 되지 않도록 조심할 수 있는 자들 될 수 있도록 또 감정을 절제할 수 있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지켜주시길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아버지 또 한 또 입에서 여러 단맛과 쓴맛을 동시에 내는 것과 같은 어떤 이중적인 우리의 또 언어 생활이 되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고, 우리의 또 언어가 항상 다른 이들을 축복하며 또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또 순전하게 또 전달할 수 있는 자가 되게 해주옵소서. 저희들에게 지혜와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